안녕하세요.
어렵고 쉽게 접근을 못하겠다 생각하시지 마.
이번 영상은 아이패드 에어3 액정 교체 영상입니다. 충분히 초보자도 가능하니 따라해보셔도 좋습니다. 액정 상태는 가운데 세로줄이 아이패드는 종료를 해주시고 이제부터 집에 있는 드라이기로 시작해봅니다.
먼지 생겼네요.
분해할 양쪽 가장자리 부분을 충분한 열로 가열해주세요. 뜨거울 정도로 가열하신 다음에 흡착 고무 패드로 들어가면서 가장자리 날카로운 도구 있으시면 칼로 해도 좋지만 위험하니 핸드폰 수리도구로 하나 사셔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테이핑된 곳이 다시 달라붙는 경향이 있으니 요령껏 재접착이 안되게 하세요. 열은 충분히 많이 가열할수록 잘 떨어집니다. 찬찬히 계속 열을 가해주면서 흡착 고무 패드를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액정 연결 커넥터가 보이네요. 커버를 열어주시고 연결된 4개의 커넥터를 분리해줍니다. 새로운 액정을 교체해야 하기 때문에 주변 지저분한 곳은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U.
다음은 액정에 붙어있는 홈버튼을 분리해야 합니다. 홈버튼 주위에 고정되어 있는 연결 커넥터 분리하시고 고정된 패드를 날카로운 도구로 제거해야 합니다. 홈버튼 분리 성공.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냥 성공. 다음은 새로운 액정으로 홈버튼 이식 후 재조립.
교체할 새로운 액정입니다. 이제 홈버튼을 이식해야겠지요? 천천히 침착하게 그 자리에 붙여 넣으시고 커넥터 부분은 얇으니 조심해서 끼워줍니다. 이식이 완료되었네요. 4개의 커넥트를 또 끼워야 하는데 손가락의 감각으로 잘 맞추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갑니다. 밀착 전 부팅 테스트 해봅니다. 정상 작동하네요. 도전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